오늘은 맹자 백구십팔 강을 하겠습니다. 맹자왈 대인자는 불실기직 자지심야 심자야니라. 대인자는 불실기직 자시 심자야니라. 맹자 말씀하시기를 대인이란 그의 어릴 때의 마음을 잊지 않는 자이니라. 그 어렸을 때 마음을 잃지 않는 자이니라. 대인은 어렸을 때 그 마음을 잊지 않네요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저희 유튜브 티비에스엠에서는 티비에스에서는 어, 카페를 빌려서 어, 카페를, 카페를 빌려서 합니다. 카페 주차장이 넓어요. 그 지나다 둘러시면 뭐 한 백여 대도 될 수 있는 데니까 어, 들러서 어, 차도 한잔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토요일 일요일은 어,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무료로 어, 카페를 무료로 합니다. 커피, 음료수, 라면, 과자, 초콜릿 뭐 이런 것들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어요. 에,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토요일 일요일은 에, 뭐 평일에도 드리면 좋은데 평일에는 뭐 그렇게 할 지금 제가 능력이 없습니다. 에, 구독을 많이 눌러서 어, 유튜브에서 어, 구독을 많이 눌러서 유튜브 본사에서 어, 광고비가 좀 나오면 그때는 좀 더 어, 많은 걸 좀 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지금 구독을 많이 눌러달라고 지금 노상선전하고 있습니다. 구독 누르는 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음, 구독을 눌러서 꼭 좀 어? 많이 눌러서 여기 광고비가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다 돌려드릴 겁니다. 점심 대접도 좀 하고 뭐 빵도 좀 큰 거로 좀 못 짓는 것도 하고 뭐 이렇게 과자도 맛있는 거 하고 뭐 여러 가지 할 겁니다. 어, 지금은 어, 제 힘이 닿는 데까지는 하기가 있습니다만은 어, 제 사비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을 꼭 좀 눌러주세요. 어, 그래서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이호설 판타지 송을 하겠습니다. 부모가 나를 사랑하시면 기뻐하여 잊지 못하고 부모가 미워하시면 두려워할 뿐 원망하는 마음은 없는 것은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이다. 부모에게 잘못이 있을 때는 반드시 사리를 밝혀 간곡하게 말씀드려서 고치도록 해야 하느니라. 뭐 제가 쓴 거니까 어 뭐 요거는 아 뭐 그냥 나쁜 얘기는 아니에요. 절대 좋은 얘기죠. 아 이렇구나 하는 것도 하시고 또 좋은 의견도 거기다 써 넣으시면 되지요. 써 넣어서 어, 불러도 되고 어, 곡은 아무거나 붙이면 돼요. 에, 가사는 자기 또 아무거나 써도 되고. 부모가 나를 사랑하시면 기뻐하여 잊지 못하고 부모가 미워하시면 두려워할 뿐 원망하는 마음이 없는 것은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이다. 그죠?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간절하지요. 부모에게 잘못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사리를 밝혀 간곡하게 말씀드려서 고치도록 해야 하느니라. 부모도 뭐 인간이니까 잘못할 수가 있지요. 그걸 반드시 사리를 밝혀서 어, 뭐, 어, 얘기를 해서 간곡하게 고치도록 해야 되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저에게 구독을 꼭 눌러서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 유튜브를 <clears throat> 어, 카페를 빌려서 합니다. 그래 토요일 일요일은 토요일 일요일은 커피 음료수, 라면, 어, 초콜릿, 과자 뭐 등등 어, 빵도 조그만 거 드리고 뭐 그걸 드립니다. 구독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셔서 또 어, 일요일 토요일 지나다 둘러서 어, 뭐 무료니까 무료로 또 저 드시고 가셔도 되고 어, 또 평일에는 에, 뭐 커피값만 내면 됩니다. 커피만 기계를 빼서 하고 에, 나머지는 제가 좀 드릴 테니까 에, 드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고 구독을 꼭 좀 눌러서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